저희 구독자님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이 미니어처 세트를 이제 선물을 해주셨어요. 그분이 아라미 유튜버님 이제 구독자인데 이제 아이폰 17 프로로 이제 팬케이크 만드는 ASMR을 올리셨거든요. 이제 그거 이제 같이 좀 따라해달라고, 같이 찍어달라고 이제 이거를 후원해주셨답니다. 그래서 이왕 찍어볼 거, 저도 이제 제대로 하는 사람이거든요. 이왕 할 거. 그래서 이 친구들까지 협찬을 받아왔어요. 상황극을 좀 해볼게요. 제가 이런 걸 잘 못하긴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우리 고객님들 아침부터 이렇게 오픈했는데 또 찾아와 주시고 팬케이크 먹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팬케이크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이제 특수 이제 달달한 제가 만든 수제 반죽 이제 해가지고 한번 올려볼게요. 반죽이 조금 많거든요. 고객님들 딱 먹을 소량으로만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경력이 오래돼가 이런 스댄 후라이팬도 그냥 뜨거워도 그냥 만지거든요. 또 팬케이크는 이제 또 퐁신퐁신한데 또 노릇노릇하게 굽어야 또 제맛이니까 이 익힘의 정도가 이제 이븐해야 되긴 하거든요. 이제 뒤집어 볼게요. 이러고 한 조금 있다가 한 5분 정도 있다가 이제 한번 완성인데, 토핑은 뭘로 해드릴까요, 손님? 달달한 휘핑크림 있고요. 그리고 과일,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. 팬케이크 하나 더 드신다고 해. 제일 잘 나가는 휘핑크림이랑 아이스크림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아, 또 노릇노릇하게 굽어졌네. 에. 아메리카노도 한 추가하신다고요? 저희 또 이제 드립커피가 기가 막히거든요. 역시 달달한 디저트는 이제 쌉싸름하니 이제 커피랑 같이 드셔야 제맛이지. 맛있어. 커피 한 잔 내오겠습니다. 잠깐 계세요. 아, 제가 휘핑이랑 그 아이스크림 안 올려드렸구나. 아, 진짜 속 뒤집어지네 진짜. 씨.
제가 이제 맛집 탐방하는 유튜버긴 한데요. 팬케이크 집이 좀 잘한다 해가지고 왔는데 한 맛이 어떤지 한 평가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한번 먹어볼게요. 저는 휘핑 추가한 이제 팬케이크로 한번 해봤고요. 근데 여기 좀 기본도 안 되어 있는 게 저기 메이플 시럽까지 이제 챙겨주질 않으니 이게 조금 감점이 되질 않나 싶습니다.
아, 메이플 시럽 여기 있는데 저 깜빡하고 못 드렸습니다. 뿌려드릴게요. 추가 더 원하시면 이제 뿌려 드시면 됩니다. 여기 옆에 놔두겠습니다, 고객님.
이제야 말이 통하는구만. 이렇게 해야 디저트죠. 메이플 시럽을 올려야지 그게 완벽한 팬케이크라고 할 수 있죠. 그쵸?
아이고. 고객님, 제가 직접 먹여드린 서비스, 아이고, 아이스크림 떨어져. 직접 먹여드린 서비스 해드리는데 좀 어떠세요? 맛이 좀 어떠세요? <laughs> 야, 고객님들 빈 접시를 보니까 제가 뿌듯합니다. 다음에도 오실 거죠? 다음에도 오실 거죠? 또 오세요.